안녕하세요 여러분, 신짱입니다. 우르프 모드의 마스코트는 바로 이 바다사자 우르프죠. 그런데 이 우르프가 사실은 리그의 챔피언이 될 수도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리그의 챔피언이 될 뻔했으나 그렇게 되지 못한 우르프에게는 어떤 스토리가 있을까요? 자세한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영상 시작 전 우르프가 처음 나올 때의 배경은 아주 오래전이기 때문에 정의의 전장, 리그, 무기의 달인 잭스 등 과거의 세계관을 따르고 있음을 미리 밝힙니다. 평화를 추구하는 동족들과는 달리 바다사자 우르프는 리그오브레전드 챔피언들이 보여주는 힘과 능력을 숭배하여 언젠가는 자기도 그런 챔피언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우르프는 챔피언들 중에서도 잭스를 가장 좋아했었습니다. 정의의 전장이 생긴 후 리그 오브 레전드가 이 전장의 규칙까지도 바꾸도록 만든 것은 잭스가 유일했을 뿐더러 무려 152연승이라는 거침없는 기록으로 무기의 달인이란 영예를 스스로 거머쥔 챔피언이었기 때문이죠. 잭스의 힘은 그야말로 누구도 이기기 힘든 것이었기 때문에 리그에서는 그가 리그의 허락을 받은 무기만 사용할 수 있도록 특수 규정을 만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리그의 허용 무기는 가로등, 닭다리, 주걱, 낚싯대가 전부였습니다. 존경하는 잭스와 같이 우르프 또한 무기의 달인이라는 칭호를 얻고 싶었습니다. 우르프는 바다사자가 구할 수 있는 최고의 무기, 물고기와 주걱, 이 두 개의 무기를 선택했습니다. 우르프는 열심히 훈련한 결과 리그의 부름을 받을 수 있었고, 물고기와 주걱으로 무기의 달인 잭스를 막아내겠다는 꿈과 희망을 안고 먼 바다에서 리그로 향합니다. 하지만 용감하고도 고귀한 바다사자 우르프는 리그 오브 레전드에 입성하기로 되어 있던 바로 전날 밤 사악한 워윅의 손아귀에 참혹하기 그지없는 죽음을 맞이하고 맙니다. 먼 바다로부터 리그로 오던 도중 매복하고 있던 피해 사냥꾼 워윅의 공격을 받았던 것입니다. 목숨을 건 혈투 끝에 결국 늑대는 바다사자의 숨통을 끊고서 그 가죽을 전리품으로 가져가 버렸습니다. 갑작스러운 우르프의 죽음에 많은 소환사들은 슬퍼하며 그를 추모했고, 잭스는 정의의 전어를 통해 우르프의 죽음을 공식적으로 애도했습니다. 지금까지도 우르프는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네, 리그의 챔피언이 될 뻔했으나 갑작스럽게 죽어버린 비운의 주인공 우르프. 귀여운 외모 덕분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을 텐데 참 안타깝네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